칙칙 벅벅 땡! 이번 역은 철암, 철암역입니다. 예전엔 사람들로 북적이던 영동선 철암역에 이후석 기자가 도착했습니다. 이후석 기자가 전하는 철암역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This stop is 철암, 철암. 지역의 맛있는 먹거리들을 소개하는 평상 별미. 이번에는 광부의 음식에서 태백을 대표하는 음식이 된 물닭갈비를 소개합니다. 철암동에 딱 하나뿐인 물닭갈비집에서 진정한 태백의 맛을 느껴봅니다. 지도의 뒷면을 조금 더 자세히 확대해서 만나보는 시간, 평상데스크. 지난주에 이어서 태백시 철암동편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태희군이 역시 이번 주에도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 방송 나간 거 보고 친구들이 한마디씩 했을 것 같은데요.
아, 좀, 네, 친구들도 그렇고, 네, 가족분들도 그렇고, 예, 주변에서 좀 많이 연락이 왔습니다.
네. 음. 네. <laughs> 뭐라고 연락이 왔던가요?
아, 뭐, 화면빨 잘 받는다.
아, 진짜?
예, 훨씬 인물이 낫다. 이런 식으로 예, 연락을 좀 받았습니다.
아, 진실이었을까요?
그러게요.
네.
예, 예.
<laughs> 아무튼 예, 아, 너무너무 잘해줬고요.
네. <laughs>
이번 주도 잘 부탁드리겠고요.
예.
자, 평상데스크 오늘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철암을 찾는 분들이 가장 먼저 철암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철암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철암역은 철암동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 네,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우리 이후석 기자가 철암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자, 이후석 기자를 한번 직접 한번 불러볼까요?
어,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우석 기자. 이우석 기자.
Ooh, you're a holiday.
아, 저 친구 또 딴짓하고 있어.
아하이.
이후석 기자!
Such a holiday.
자, 이후석 기자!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It's something I think's worthwhile. If the puppet makes you smile.
아, 예, 아, 예, 아, 예. 자, 이곳은 바로 영화 인정사정 볼 것 없다가 명장면이 연출됐던 바로 철암역입니다. 철암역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함께 만나보시죠. 이야!
영화 같은 철암역, 그 철암역 이야기 이분과 함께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그림입니다, 역장님.
아, 예. 그림입니다. 예. <laughs> 예.
<laughs> 매일매일 보시니까 어떻게 기분이 좀, 뭐 매일매일 보는 광경이지만 그래도 좋으시겠어요?
요즘은 좀 직원들도 많이 줄고, 뭐, 태백시가 경기도 떨어지다 보니까 정말 좀 기분이 조금 떨어집니다.
음, 그렇죠. 아, 그림 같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뭔가 더 활기찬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 철암역에 대해서 정말 옛날부터 잘 알고 계셨던 분이실 것 같은데 이 철암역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철암역은 그 무연탄과 석탄, 석탄산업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요 뒤, 저 뒤에 보시면 저기, 저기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철암 선탄 시설입니다.
네네.
저게 이제 일제시대 때 조선 총독부에서 이제 남한에서 가장 큰 무연탄 탄광인 삼척탄광을 개발하면서 무연탄을 싣기 위해서 만든 선탄 시설입니다.
지금 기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그럼 우리 그거 볼 수 있는 거예요? 역장님이 막 이렇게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아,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다. 요즘은 다 무전으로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시스템이 이제 역장에 나가서 열차를 이제 들어오고 나갈 때 이제 출발 전후를 해줬습니다.
네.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무전으로 통보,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요즘은 다, 아, 그렇죠.
예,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예, 시대가 바뀌었죠.
네.
<laughs>
<laughs> 요즘 이렇게 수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전으로.
예, 예, 예. 예, 예. 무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곳에 지금 어떤 어떤 열차들이 다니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예, 저희들은 전기 열차가 이제 일간 육 회 운행하고 있습니다. 운행하고 있고, 저기 들어온 열차가 백두대간 협곡 열차입니다.
네. 어?
저게, 저게 이제 분천서 철암까지 일간 이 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역장님, 여기 철암역에는 또 독특한 이런 어떤 모형 아닌 모형이 있어요. 이거 좀 소개해 주세요.
이게, 이거는 지금 석공 장성광업소에서 지금 실제로 이용하는 그 탄을 싣고 다니는 강차입니다. 요거는 예, 예, 인차라고 하면 여기는 저 아래 앉아 가시고 이제 저 모자는 이제 굴속에 들어가실 때 이제 쓰시는 안전모입니다.
아, 광차. 아, 네네.
그래서 그 저기 이제 저거로 불을 비춰서 이제 굴속에서 일을 하실게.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인차면, 이게 광차면, 저기는 광물이 들어가니까 광차고, 여기는 인간이 들어가니까 인차고, 그게 맞나요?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정말요?
예, 예.
아, 심플하네요.
예, 예.
예, 인차, 광차.
예, 예.
어, 아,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굴속으로 들어가니까, 예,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그게 그냥 협소하다 보니까 큰 게 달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숙이고 이제 들어가시고 막 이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아, 이게 실제로 쓰이고 있는 그 사이즈.
예, 그거를 이제 저희 기증받아서 여기, 여기, 여기 설치해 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약간 좀 소강 상태입니다.
예, 예.
뭐 전국이 다 그렇듯이 앞으로의 이 철암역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지금 태백시에서 이제 태백 철암역 주변을 이제 관광 자원을 이용해서 뭐 철암역이라든가 근대문화유산, 그 다른 관광 자원을 활성화해서 이제 좀 저 철암 쪽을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철, 철암이 좀 활성화돼서 이 우리 철도를 이용하는 고객이 좀 더 많이 늘어나서 우리 철암역도 좀, 어, 좀 북적북적, 어, 관객도 많이 오고, 어, 어, 철암도 이제 좀 더 경기가 좋아지는, 어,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역장님이 더 바빠지시지 않을까요?
바쁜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더 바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역장님의 바람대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철암역의 모습 기대해 보면서 평상데스크 이우석 기자였습니다. 자, 우리 태희군은 철암역에 뭐 혹시 추억이 있나요?
음, 일단 그 철암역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철암 주민이시기 때문에 약간 뭐 거의 역장님이나 아니면 뭐 승무원분들, 뭐 그 표 판매원분들과 좀 인맥이 있죠.
어, 그렇죠. 음, 음, 음.
친하죠.
<laughs> 아, 그렇겠다.
예.
뭐, 뭐, 누구누구의 엄마, 누구누구의 이모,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누구 아들.
태희, 니 어디 가나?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네.
<laughs> 약간 통행이 좀 부자연스러웠던 경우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 어, 아, 네. 요즘 좀 나이가 드니까 약간 좀 되게 어디가 하면 약간 좀 부끄러운 것도 있고요.
예.
예.
<laughs> 엄마한텐 내지는 뭐, 누구한텐 여기 간다 그랬다가 어, 표는 이상한 데 끊고 막 이러면 또 안 되니까.
네.
아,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군요.
그렇죠.
자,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새바우골 문화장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이 문화장터에 맛집들이 참 많이 있던데 우리 태희 군이 혹시 예, 뭐 자주 가거나 아니면 먹어본 집이거나 아니면 단골집이 있다면 어떤 집이 있을까요?
그리고 장터에 있는 음식들은 다 맛있습니다.
음, 그렇죠.
하지만 저의 원픽은 아무래도 닭갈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닭갈비.
네.
아, 근데 조금, 아, 조금 그런 게 닭갈비 하면 또 춘천이고.
에이, 아니에요.
아, 맞아요. 아, 그래요?
이게 태백 철암에 아주 그 철암만의 닭갈비가 있습니다.
철암만의 닭갈비가 있다고요?
네.
오.
화면으로 보시죠.
스튜디오에 있는 태희 군은 잘 모르나 본데, 예, 이 기자 아저씨는 춘천에서 왔습니다. 닭갈비 하면 춘천 아니겠습니까? 예, 춘천에서 세 시간 걸려서 태백 철암까지 왔는데 또 닭갈비라뇨. 예, 정말, 정말 과연, 예, 태백 닭갈비는 어떤 맛이길래 이렇게 추천을 했는지 제가 직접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백 철암의 닭갈비. 어, 짠 하고 나왔는데요. 오, 예, 보통 우리 철판 닭갈비에서 보던 그 모양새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채소가 굉장히 많이, 예, 있고요. 그리고 어, 보통 양배추가 베이스인데, 예, 양배추는 잘 안 보이고, 아, 안에, 예, 양념이 된 닭갈비가 있네요. 아, 요대로 먹으면 굉장히, 예, 훌륭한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머니!
네.
네, 이제 요거 그냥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되는 거죠?
아니죠. 육수를 부어야 돼요.
네?
육수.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걸 꼭 봐야 됩니까?
왜요? 네. 태백 물닭갈비는 육수를 부어야 돼요.
<laughs> 그냥. 아, 이게 육수죠?
네.
어머, 이제 그만 좀 먹으면 안 될까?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맛일지. 요거 맛있게 먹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먹으면 맛있을까요?
사리를 하나 넣고 드시다가 밥 볶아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음. 어, 사리.
네.
네. 자, 요, 요 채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아, 이게 냉이, 오, 야.
냉이에요. 네.
닭갈비에 냉이가 들어갑니다.
냉이가 들어갈 때가 제일 맛있어요.
예. 아, 그것도 맛있어요?
네, 냉이 향이 좋아서 지금도 아, 그러세요?
하, 저는 닭갈비를 춘, 춘천에서 한 오만 번은 먹어봤을 텐데 냉이가 들어간 건 진짜 거의 못 봤는데.
네. 아니에요. 여기는 배추랑 부추랑 뭐 여러 가지 각종
예. 이, 이건 이제 쑥, 쑥갓도 들어가 있고.
야채, 쑥갓. 네.
와. 철암에서 먹는 닭갈비. 그것도 물 닭갈비. 그 안에 들어있는 일단, 예, 야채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별미인데요? 일단 야채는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요?
네. 일단 육수도 굉장히 또 손을 쓰셨나 봐요. 비법이 들어가 있나 봐요.
육수에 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또 얼큰한 또, 예, 소스가 또 들어가서 그런지, 아우, 아,
아, 닭과 잘 어울리는 약초도 들어가고 육수에 네.
네. 음, 그니까요. 아, 맛있네요. 아, 그래도 명색이 물, 야채 우동 닭갈비는 아니잖아요. 물 닭갈비잖아요. 닭갈비가 주인공이잖아요.
네.
닭이. 네. 그러면 닭을 이제 먹어도 되나요?
네.
네.
드셔보세요.
야, 이 육수에 각종 쌈 채소에, 예, 그 정말 진액들이 다 들어가 있는, 아까부터 계속해서, 예, 양념이 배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닭갈비, 물 닭갈비. 아, 요즘 먹방은요, 굳이 막 얘기 안 해도 돼요.
네.
눈빛만 보면 알거든요. 시청자들 눈빛만 보면 알아요.
<laughs>
음. 소금밥 먹어봐도 돼요?
네, 드세요.
네. 야, 오, 붙었어. 바닥은 좀 붙었어요, 지금. 살짝 눌러붙었어요. 야, 요.
누룽지.
네, 요것도 맛있죠.
야, 이것도 그 깔끔한 그 육수, 그 육수가 베이스가 돼서 그런지 볶음밥이 굉장히 느끼하거나 그런 맛이 없이 정말 깔끔한 고소한 맛.
그 육수 졸임 맛으로만 하는 거라서.
그러니까요. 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누룽지 전용 긁기. 와, 대박. 이거 다 숟가락으로 긁느라고 소리 엄청 내는데, 와, 이 집은 우리 사장님이 또 이렇게 맛, 맛쟁이시라니까, 맛쟁이셔. 맛을 아셔. 예, 예, 됐습니다. 자, 볶음밥의 결정체, 누른 볶음밥, 누뽀. 예, 요거 꼭 먹어요. 음! 고소함이 한 오만 이천육백이십팔만 배 <laughs> 증가됐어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태백 철암에 오시면 닭갈비의 새로운 맛, 물 닭갈비를 맛보실 수 있다는 아주 아주 행복하고 기쁜 소식 전해드리면서 평상데스크 이후석 기자였습니다. 음. 아, 뜨거워. 아, 이런 맛이었군요.
그쵸. 네.
어, 물 닭갈비.
그쵸. 춘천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오, 그러네요. 좀 다른데요?
네. 거기는 철판을 쓰고 저희는 물을 이용합니다.
예. 네. 어, 그러네.
그쵸. 네.
그리고 또 화면을 보니까 각종 쌈, 채소, 야채, 그 또 얼큰한 국물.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어, 군침이 저절로 돕니다.
아호.
야, 우리 태군도 뭐 자주 먹어봤나 봐요?
어, 좀 많이 먹는다 싶으면 한 두 달에 한 번?
음.
세 달에 한 번?
어, 오.
네, 이렇게는 먹고 있죠.
예, 자주 먹는 편이네요, 그래도.
네. 그쵸, 그쵸.
예, 물닭갈비.
네.
알겠습니다. 어, 혹시 그래도 난 믿을 수 없다. 나는 화면을 이렇게 봐도 물닭갈비, 아, 물이 들어간다는 건 좀 그렇다.
아,
라는 분들에게 확실하게 한번 어필 좀 해주세요. 물닭갈비가 얼마나 맛있는지.
음, 일단 화면으로 보시기에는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춘천 닭갈비를 드셔보신 분들이라면 철암에 한번 오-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음.
그리고 아까 철암역 소개했죠?
어. 네.
그걸 통해서 철암에 들어오셔서 철암도 구경하시고 그 닭갈비집이 네, 세바골 문화장터에 있으니 예, 꼭 한번 오셔가지고 그 물닭갈비를 한번 직접 먹어봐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아.
화면으로 보고 막, 막 영상통화나 뭐 그냥 통화해서 이렇게 듣는다 안 됩니다.
어.
자기가 직접 와서 예, 먹어봐야 됩니다.
어, 차원이 다르다. 음. 크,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저도 직접 한번 와서, 예, 이우석 기자랑 같이, 예, 물 닭갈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철암동을 지금 딱 이 주 연속으로 보신 분들을 위해서 철암동 마지막으로 홍보 아닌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아, 저희 철암동 아주 아름다운 동네입니다.
네.
예, 아까 닭, 닭갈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쯤은 꼭 와보셔야 합니다. 죽, 죽기 전에 한 번쯤은 꼭 와보셔서 예, 단풍 축제도 있고, 그다음 저희 옆 동네에 구문소, 구문소라는 동네 있는데 구문소에 용축제가 있습니다.
네. 어. 어. 음, 음, 음.
용축제도 한번 오시고 저희 시내 쪽에서 눈축제도 합니다.
어, 맞아, 맞아.
그 각종 축제들이 아주 많습니다. 낙동강, 한강의 발원지 축제도 있으니까 네, <laughs> 여러분들께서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어. 이야, 잘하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아, 태백 많이 좋아하나 봐요. 예.
어, 예, 아무래도 예, 마을에 살다 보면 예, 마을을 사랑해야죠.
애향심이 높네. 축제들을 다, 다 깨고 있네. 어. 예, 어렸을 때부터 그냥, 예, 친구들이랑 같이 축제는 축제마다 그냥 다 돌아다녔, 나, 다녔나 봐요.
<laughs> 그쵸, 뭐 친구들이랑도 많이 돌아다니고, 예, 부모님과 뭐 마을, 마을 분들과도 예, 함께 돌아다녔죠.
어, 어, 부모님이랑. 어. 알겠습니다. 자, 태백 철암동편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